안녕하세요. 스윔타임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은 혹시 수영할 때 앞으로 잘 나가시나요? 혹시 남들은 쭉쭉 앞으로 잘 나가는데 나만 뒤처져 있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? 팔 동작도 발차기도 내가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앞에 가는 저 사람은 나보다 왜 이렇게 빠르지? 라고 생각하신 적 있으시다고요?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저번 주 물잡기에 이어서 수영할 때 몸에 힘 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몸에 힘을 빼는 건 이 수영을 제외하고도 모든 운동이 몸에 힘이 들어가면 부상의 위험도 높아지고 운동 자세도 나빠지고 무엇보다 근육의 피로가 빠르게 쌓여서 운동 효율이 안 좋아져 원하는 성과를 얻기가 힘들어진다고 합니다. 이 저 같은 경우에도 물을 무서워하는 상태에서 수영을 시작하다 보니 이 초급반 강습을 받았을 때 하루 강습 받으면 몸살 나서 삼, 사일은 쉬어야 되고 또 나가서 강습 한번 받으면 이, 삼일을 또 쉬고 이 과정이 몇 주간 지속된 적이 있었고 같이 하던 분들 한두 달에서 중급반 올라갔을 때 혼자 외롭게 초급반에서 운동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. 어, 지나고 보니 제가 물을 너무 무서워하니까 이 수영할 때마다 몸에 힘이 너무 들어간 상태에서 수영을 했더니 그게 몸살이 자주 난 거였더라고요. 어, 자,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저처럼 수영할 때 몸에 힘이 들어가시는 분들을 위해 수영하기 전 몸에 힘을 뺄 수 있는 입수 전, 입수 후에 하는 워밍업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. 자, 몸에 힘 빼는 워밍업 방법에 들어가기 전에 대체 왜 수영을 할 때는 몸에 힘이 들어가는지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처음 수영을 하게 되면 이 물속에서의 환경이 익숙하지 않거나 이 평소 행동하던 것과는 다른 동작을 할 경우, 즉 물에서 하는 동작, 뭐 발차기나 팔 돌리기, 뭐 웨이브 뭐 이런 걸 평소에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시잖아요. 그리고 저처럼 물 안에 있는 게 불안할 경우, 그럴 때마다 몸이 자연스럽게 긴장을 하게 된다는데요. 이렇게 긴장을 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게 돼서 몸에 힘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 자, 이제 수영하기 전에 몸에 힘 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. 그중 첫 번째는 바로 스트레칭입니다. 어, 남들 다 하고 있는 스트레칭을 왜 또 얘기하느냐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어느 날 저희 수영장에 그 수영 선수 준비하는 친구들이 원정을 와서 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. 어, 근데 보니까 수영장 바닥에 요가 매트 이런 걸 깔아놓고 어, 한 시간 동안 몸을 풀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몸풀기 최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를 하고 물에 들어가는데 그 친구들은 한 시간 이상 몸을 풀고 있었다는 거죠. 아, 물론 저희가 그 친구들처럼 한 시간 이상 스트레칭을 하자는 건 아니고요. 스트레칭에 조금 더 시간을 들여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저는 그래서 그걸 본 이후에 입수 전 십 분 이상 스트레칭에 투자를 했더니 이전보다는 물에 들어갔을 때 조금 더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꼈고요. 어, 여러분들도 입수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충분히 이완시켜 주시면 좋겠고요. 자, 이제 준비 운동이 끝났으면 두 번째 방법인 물속에서 호흡하기입니다. 이 방법은 이 준비 운동이 끝나고 수영하기 전에 물속에 있는 환경이 익숙해지기 위해서 제가 지금도 항상 하고 있는 워밍업 방법인데요. 이 물속 호흡하기 내용은 이전에 업로드한 영상인 물공포증 극복하기의 세 번째 방법과 동일한 내용인데, 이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수영장 구석에 서서 이 입으로 호흡을 하면서 호흡한 공기가 이 가슴으로 들어올 때까지 숨을 머금고 이 물속에서 들어가서 잠시 있다가 물 밖으로 나오면서 공기를 내뱉는 연습을 하시는 건데요. 처음엔 천천히 하다가 점점 빠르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되겠고요. 저는 이걸 물속에서 한 오 분 정도 혼자 하고 나서 수영을 시작하는 편입니다. 자, 이제 오 분 정도 물속에서 호흡하기를 연습하셨다면 세 번째 워밍업은 배영부터 하자입니다. 일단 배영 같은 경우에는 배영을 워밍업을 했을 경우에 얼굴이 물 위에 있어가지고 호흡이 쉽게 조절이 되면서 물속에서 힘 빼기가 조금 더 수월해진다는 장점이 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배영할 때 몸이 너무 잘 가라앉아서 발차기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금방 심박수가 높아져서 몸이 뜨거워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 이십오에서 오십 미터 정도는 이 배영으로 워밍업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자유형 two beat kick으로 워밍업 마무리하기입니다. 배영으로 몸을 뜨겁게 만드셨으면 이제 자유형으로 천천히 시작해보는 겁니다. 저는 배영이 끝나고 다리가 단단해진 상태에서 천천히 자유형 two beat kick으로 물 타는 연습을 합니다. 아무래도 two beat kick으로 자유형을 할 경우에 글라이딩을 많이 하게 돼서 자연스럽게 물에 몸을 맡기게 되더라고요. 이 처음 했을 때는 이십오 미터 항복 총 오십 미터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오십 미터 항복 두 바퀴 총 이백 미터 정도 하면서 워밍업을 해주고 있고, 이후에는 몸에 힘을 충분히 뺀 상태에서 제 연습 루틴에 따라 하고 싶은 영법을 마음껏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수영하기 전에 몸에 힘 빼는 방법 네 가지 정도를 소개해드려봤는데요. 저번 주에는 물잡기 편, 오늘은 몸에 힘 빼는 방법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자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